오늘은 예수님을 본받는 교회라는 제목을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십일월 달의 주제는 교회입니다. 여러분은 푸른숲 교회를 다니고 계십니다. 각자 바라고 있는 교회의 상이 있습니다. 한 사람도 그냥 대충 아무 생각 없이 교회 다녀야지 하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겁니다. 과연 우리가 함께 섬기고 함께 만들어가는 교회가 어떤 모양이 됐으면 좋을까요? 그래서 여러분 한 달 동안 곰곰이 기도하시고 생각해 보시고 또한 묵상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시다가 제가 십일월 마지막 주 주일에 여러분께 종이를 하나씩 드릴 겁니다. 거기에 어, 한 달 동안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묵상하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가는 가운데 여러분들이 만들어가고 싶은 교회를 써서 함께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교회가 나는 되고 싶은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교회들이 모여서 우리가 공동체라는 그런 교회를 만들어갑니다. 여러분 각자 개인적인 교회 그리고 공동체적인 교회, 이 두 가지를 제가 여러분께 부탁을 드릴 겁니다. 개인적인 교회와 공동체적인 이 교회, 뭐 기능적인 것도 좋고요, 아니면 가치적인 것도 좋고요, 어떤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달 동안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숙제라고 생각하시고 내가 함께하고 싶은 교회, 내가 만들어가고 싶은 교회가 과연 어떤 교회일까? 우리가 한 달 동안 좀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질문하며 하나님께 또 대답을 들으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그런 십일월 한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십일월의 주제는 교회입니다. 코로나와 함께 살아가야 하는 이제 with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코로나 이전의 시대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포스트 코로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with 코로나 시대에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고 그리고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까요? 교회다움은 교회 안에서가 아니라 교회 밖에서 진짜 드러납니다. 성도다움도 교회 안에서가 아니라 교회 밖에서 성도다움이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 푸른숲교회는 작지만 강한 교회를 지향합니다. 적은 숫자의 사람이 모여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떻게 살아내느냐에 따라서 많은 숫자의 사람이 모이는 것보다 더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이 지금 with 코로나 시대입니다.
모든 교회들이 영상으로 예배를 하고 있고, 그렇다면 이제는 건물로서의 교회가 아니라 찾아가서 함께 했던 예배로서의 교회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쫓아가고 분명하게 본질을 붙잡을 수 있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가 이 위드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의 주제, 우리 교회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살아갈 텐데요. 많은 사람의 숫자가 모여도 자기들만을 위한 천국잔치에 우리가 만족할 수도 있지만, 적은 숫자의 사람이 모여도 이웃을 위한 위로와 평화의 잔치를 만들어줄 때 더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먼저 위대한 도전을 시작합니다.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많은 이들에게 아름다운 하모니로 위로와 평안을 선물해주기 위해서 오늘부터 차인벨을 연습합니다. 길게 안 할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시작할 텐데요. 한 시부터 한 시 삼십 분까지 딱 삼십 분간 연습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도전을 드립니다. 목사님, 저도 차인벨 하고 싶습니다. 우리 요한이, 어, 저 이제 수시 원서 다 넣고 결과만 기다리고 있는데 저도 함께하고 싶습니다. 오, 좋아요. 와서 같이 함께 차인벨 하면서 함께 우리가 차인벨을 통해서 우리 안에 더 하나가 되고, 또한 차인벨을 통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굳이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따뜻한 사랑의 본질을 건네줄 수 있다면 얼마나 큰 위로가 될까요? 그렇게 위대한 도전을 우리 청년들이 먼저 시작을 합니다. 한 교회의 위대함은 그 교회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모여있는가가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사회 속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는 오늘 이 위드 코로나 시대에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그걸 우리는 대답을 해야 됩니다. 교회는 무엇이냐? 그리고 교회의 역할은 무엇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성경의 뿌리를 두고 있는 명확한 답을 우리가 십일월 달에 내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작으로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말씀으로 함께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교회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열매를 맺는 교회가 진짜 하나님 사랑하시고 사용하시는 그런 주님의 교회입니다. 우리 본문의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여러분, 데살로니가 전서는 어, 바울 서신서들 가운데서 가장 먼저 기록된 것으로 이제 우리가 어, 성경학자들이 추측하고 있습니다. 대략 에이디 오십 년경 정도에 이제 기록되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얼마나 대단한 교회였냐면 바울과 이제 뭐 실라와 이제 뭐 디모데 같은 이런 이제 사역자들이 이제 파라처치죠. 선교단체죠. 전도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 선교단체, 각 지역별로 다니면서 교회를 세우고 다니는 이 선교단체, 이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빌립보에서 엄청나게 많은 고난을 받습니다. 이 고난을 받은 후에 데살로니가라는 곳에 도착을 해요. 이 데살로니가는 로마 시대에 이 마케도니아, 여기 성경에는 마게도니아라고 지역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마케도니아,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알렉산더 대왕의 그 나라입니다. 이 마게도니아 지방, 이 마게도니아 지방의 행정구역의 중심이 되는 도시가 데살로니가입니다. 이 마게도니아 역시 로마의 식민지로 현재 살아가고 있는데 지정학적 위치로 봤을 때는 이 마게도니아 지방에서 가장 큰 도시였고 로마에서 아시아로 쭉 이어지는 어떤 에그탄, 에그나티아 도로라는 것이 있습니다. 왕의 도로라고 일컬어지는 그런 전략적인 군사 도로인데요. 이 에그나티아 도로를 연결하는 그런 상업의 중심지입니다. 항상 전쟁이 일어나면 상업이 발달하게 돼 있어요. 전쟁으로 뚫려있던 그 도로를 따라서 수많은 상인들이 그 길을 왔다 갔다 하면서 물건을 판매를 하고 교역합니다. 동시에 무역항을 가지고 있었던 마게도니아 지방의 제일 첫 번째 가는 도시가 데살로니가입니다. 그래서 이 선교학적으로 보게 된다면요, 선교적으로 보게 된다면 데살로니가의 교회를 세운다는 것은 남쪽으로는 그리스 지역, 동쪽으로는 소아시아 지역. 소아시아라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아시아가 아니에요. 지금은 터키 지역입니다. 터키 지역. 북쪽과 서쪽으로는 로마 지역을 아우를 수 있는 전략적인 교통의 중심지, 선교적인 유, 그 요충지가 바로 이 데살로니가였어요. 그래서 이 알렉산더 대왕이 엄청나게 큰 대제국을 건설하면서 이 마게도냐 지방의 데살로니가에는 수많은 인종들이 모여서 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대제국이 건설된다는 건 무슨 뭘 의미하냐면 그 대제국 안에 인종 간의 이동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것이 인류학적으로 인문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몽골 제국이 아시아의 전염병을 유럽에다 옮겨놓은 것처럼 대제국이 한번 건설되면 그 안에서 인종을 가릴 것 없이 수많은 사람들이 이동이 막 생겨납니다. 그래서 이 마게도냐 지방의 데살로니가라는 이 도시에는 헬라인, 로마인, 뭐 사마리아인, 유대인, 뭐 아시아인이 다 뒤섞여 살고 있던 그런 도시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어떤 빌립보에서 유대인들이 어떤 박해 때문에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이제, 이제 어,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데살로니가에 왔었고, 그리고 데살로니가의 교회를 세웠지만 데살로니가 안에서 수많은 유대인들이 또다시 바울을 핍박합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자기가 세웠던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관심을 가지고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 편지를 두 편이나 보내면서 끊임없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챙깁니다. 왜냐하면 선교적인 전략적 요충지였기 때문이에요. 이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는 주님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왜 기원했을까요? 왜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기원했을까요? 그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교회를 세웠다는 이유만으로 수많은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받았고 로마인들에게 핍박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위로와 평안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 성도들을 위해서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까닭은 뭐였을까요? 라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Before, 이전에는, 이전에는 자기들 마음대로 살아가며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달라졌다는 거예요. 그 달라진 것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로 표현합니다. 믿음으로 일하고 사랑으로 섬기고 소망으로 기다리며 인내할 줄 아는 삶, 그런 삶을 이들이 살아가게 됐다는 사실이에요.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보여준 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본질이 담겨져 있는 역사, 수고, 인내, 일하고 섬기고 기다려줄 수 있는 이 엄청난 사역들, 이런 일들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왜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게 가능했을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데살로니가 일 장 말씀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깊이 고민해야 될 문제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걸 다 압니다. 지금 이 자리에 모여 예배하고 있는 우리 모두는요, 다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걸 알아요. 그런데 왜 이들은 이게 가능했을까라는 거예요. 이들의 삶, 믿음으로 일하고 사랑으로 섬기고 소망으로 인내하며 기다렸던 이 놀라운 삶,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 바울은 복음으로 인해서 변했음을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이렇게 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가능했던 이유가 뭐라고요? 복음 때문이라는 거예요. 복음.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복음이라는 거는 단순히 나 한 명을, 나 한 사람을 천국 열차에 딱 태워서 천국행 티켓이 복음이 아닙니다. 나 한 명이 구원받는 티켓이 복음이 아니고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일하고 사랑으로 섬기고 소망으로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게끔 하는 놀라운 능력이 복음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었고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주어진 환경에서 이렇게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절대로 환경을 바꾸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거의 대부분 환경의 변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지만 환경의 변화는 쉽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는 쉽게 변할 수 있어요. 나를 둘러싼 환경은 쉽게 변하지 않지만 나는 믿음으로 일하고 사랑으로 섬기고 소망으로 기다릴 수 있는 사람으로 나는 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환경들 가운데서 그리스도인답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셨습니다. 복음으로 도우셨습니다. 불신으로 가득한 세상을 살아갑니다. 많은 이들이 교회는 이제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주에도 연세중앙교회 윤석전 목사님이 세습을 하셨어요. 또 한 번 난리가 났습니다. 이야, 막 댓글들이 어제 이제는 아, 그냥, 그냥 저는 댓글을 안 봐요. 어째 뻔하니까. 여전히 세상은 이천 년 전에 예수님 당시나 지금이나 교회는 환영받지 못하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환영받지 못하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교회는 과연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까요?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뤄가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이런 환경 가운데서 소망 대신 하나님을 인해서 소망의 삶을 살게 하시고 미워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가득해요. 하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되어서 사랑을 전하는 삶, 그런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의 삶, 이렇게 세 가지로 변화되는 이런 삶을, 이런 사람들의 삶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이 되셨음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새 사람이 되셨습니다. 이전 것에 머물러 있지 마시고 이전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게 살아가던 삶이 아닙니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이 있는 교회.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 본문의 말씀 오 장 오 절 말씀을 함께 우리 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말씀과 성령의 역사가 가득한 교회였다. 그들에게 복음은 단지 말로만 표현되는 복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말로 표현되는 복음이 뭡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이게 말로 전해지는 복음이에요. 근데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의 복음은 말뿐인 복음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가득했던 복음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여기서 이 복음이 말로만 전해지지 않았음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 여기서 대조적인 문구가 나옵니다. 앞에 말과 그리고 뒤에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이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즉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이라는 이 용어 자체가 어떤 복음의 증거는 적극적이고 역동적인 그런 사역이며 반드시 성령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사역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즉 바울과 그 일행은 성령의 능력과 큰 확신으로 복음을 전했던 그런 사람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비록 많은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었어요. 여전히 어려웠어요. 하지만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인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잘 본받고 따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신령한 양식이 되죠. 하지만 분명한 구원의 능력이 됨을 여러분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구원의 능력이란 뭘까? 여러분, 이 구원을 우리가 너무 추상적으로 아직 우리 가보지도 않고 여기 이 자리에서 아무, 한 명도 가보지 않은 그런 어떤 천국 하나님 나라를 상상하시는데, 그럼 구원이라는 건요, 구원의 능력이라는 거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정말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믿음으로 일하고 사랑으로 섬기고 소망으로 인내하는 게 여러분 솔직히 인간적으로 가능하냐라는 거예요. 지금 솔직하게 안 되잖아요. 아니 여러분 솔직해지자고요. 아니 저만 그래요? 여러분 솔직하게 여러분 다 안 되잖아요. 왜 꼭 되는 것처럼 앉아 계세요? 아, 목사님은 안 되시나 봐요. 전 잘 되는데요. 그렇게 안 되는, 인간적으로 진짜 현실적으로 우리가 그런 마음이 잘 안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으로 변하는 게 이게 진짜 기적 아닙니까? 여러분, 사람 마음이 변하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런데 사람 마음이 변해요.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일하고 섬기고 인내하는 게 가능해져요. 이게 어떻게 가능해지냐는 거예요. 그게 구원입니다. 그래서 구원이란 거는 머나먼 어디 멀리 있는 하나님 나라 천국 요거 상상하지 마시고 이 땅에서 내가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함께 우리가 말씀을 보겠습니다. 두 가지 말씀 보게 될 텐데요. 첫 번째 말씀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뭐에 있다고요? 능력에 있다. 능력.
말뿐인 복음. 입만 열면 어, 저 푸른숲교회 다녀요. 근데 말만, 입만 교회에 오는 거예요. 입만. 내 삶은, 내 몸뚱이는 정말 교회 다니고 있습니까? 내 몸뚱이는 정말 예배하고 있습니까? 예배할 때 우리가 찬양한다고 입만 찬양하고 내 영과 혼은 다 죽어 있어가지고 딴 생각하고 있고 입만 찬양하는 것이 예배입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습니다. 말 한마디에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능력은 어떻게 일어날 수 있을까? 이 능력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죠. 제가 하도 설교할 때 많이 해가지고 다 아실 겁니다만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물질적으로 인간적으로 계산할 수 없고 따질 수가 없는 그런 것입니다. 왜요? 성령 안에 있는 정의와 평화와 기쁨이라는 것이 눈에 보여집니까? 정의로움과 평화와 기쁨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굉장히 가치적이고 본질적인 거예요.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적이고 본질적을, 본질적인 것을 붙잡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지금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 있으려면 우리는 더 이상 인간적인 것, 물질적인 것, 눈에 보여지는 것, 세상에 가치라고 여겨지는, 세상 사람들이 가치 있다고 여겨지는 뭐 돈, 명예, 권력, 권세, 뽐내고 싶은 것, 인정받고 싶은 것, 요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그렇다면 다시 일 번으로 돌아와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믿음으로 일하고 사랑으로 섬기고 소망으로 인내했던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히 뭔지를 알았다는 겁니다. 비록 자기들은 지금 고난과 핍박 가운데 있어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바로 죽어나가는 그런 시대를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믿는 자의 본을 보였습니다. 그 믿는 자의 본은 믿음으로 일하고 사랑으로 섬기고 소망으로 인내할 줄 알았던 그런 삶입니다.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정의와 평화와 기쁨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바울의 복음을 통해서 깨달았기 때문에, 바울이 전해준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기 때문에 이들은 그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울이 앞에 보면 이야기했습니까? 말이 아니었다. 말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들은 삶으로 보여주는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믿는 자의 본이 되는 교회입니다. 많은 믿는 자들이 본이 될 수 있는 그런 교회, 많은 믿는 자들이 본이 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라는 거예요. 말로만 사랑합니다가 아니에요. 정말로 이 사람한테 사랑의 섬김을 해줘야죠. 내가 정말 이 사람을 사랑하면 사랑만큼 그 사람을 베풀 수 있어야 되고 사랑을 섬길 수 있어야 되는데 맨날 입만 열면 말로만 사랑한다고 하니 그 사랑이 정말 진짜 사랑으로 느껴질까요? 분명하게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몸으로 움직였습니다. 몸으로. 사실 어, 나라는 한 사람에 대해서 말로 표현하고자 하면 우리는 솔직히 아무리 말을 잘해도 행동 하나로 모든 것이 설명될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말을 잘해도 행동 하나 때문에 오해를 살 수도 있고 행동 하나 때문에 실수할 수도 있어요. 그게 우리입니다. 그게 인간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백마디 예수 믿으시라고 예수님의 사랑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한 번의 사랑의 섬김이 그 사람에게 더 깊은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결코 변하지 않는 모형과 틀, 그것을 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서 오늘 본문에 본이 되었다라는 이 본이 됐다라는 이것은요, 반복적으로 내리쳐가지고 어떤 틀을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거푸집이죠. 뭔가를 만들 수 있는 틀이에요. 틀. 근데 이 틀 안에 뭔가를 집어넣잖아요? 그럼 똑같은 걸 만들 수 있어요. 우리 붕어의 신, 강골도서관 앞에 있거든요. 붕어의 신. <laughs> 정말 맛있습니다. 붕어빵. 거기 한번 꼭 가보십시오. 자, <laughs> 근데 그 붕어의 신은 그 붕어빵을 만드는 기계를 보십시오. 그 보시면 붕어빵 틀이 이렇게 딱 돼 있잖아요. 거기다가 반죽 넣고 팥 넣고 이렇게 하면 붕어빵 뚝 나오잖아요. 근데 한 번 나왔던 붕어빵이 그 다음에 다른 모양으로 나옵니까? 아니요. 똑같이 나와요. 똑같이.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됩니까? 이 문을 열고 들어와서 이 푸른숲교회 교인이 되겠다고 하면 우리 똑같은 교인에서 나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 우리 교회를 들어오더라도 그 모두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세상에 온갖 세상적인 기준으로 나쁜 사람이 착한 사람이든 그 누구도 우리 푸른숲교회에 들어오기만 하면 우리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여러분들과 함께 믿음으로 일하고 사랑으로 섬기고 소망으로 인내하는 일들을 계속 같이 하다 보면 똑같이 그런 사람이 돼서 교회를 나갈 수 있게 하는, 교회를 떠나라는 게 아니고 교회에서 나가 세상 가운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는 것이죠. 그게 믿음의 본입니다. 틀. 즉, 이 틀을 만들려면 끊임없이 내리쳐갖고 단단하게 만들어야 돼요. 절대 흔들리지 않게, 절대로 변하지 않게 틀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모양이 똑같이 나옵니다. 근데 변하지 않도록 이걸 만들다 보니 계속 두드려야 되잖아요. 단단하게 만들려면. 그러려면 두드리는 가운데 상처가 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상처가 날 수도 있어요. 깊은 흔적이 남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상처가 날지라도 내가 만들고 싶은 그 틀이, 그 본이 최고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다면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이 교회를 바라볼 때 말로만 표현하지 않고 그들의 삶으로 예수님을 증명해냈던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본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말과 행동으로 예수님을 그대로 전하는 그들에게 세상 사람들 아마 결코 달갑지 않은 시선을 보냈을 거예요. 하지만 누구보다도 자신감 있게 우리가 삶으로 예수님을 전할 수만 있다면 그 어느 누구도 어, 쟤네는 뭔가 다르다, 그렇게 느끼지 않을까요? 그들만의 방법으로 복음을 표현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려고 노력했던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닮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멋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가 비, 비록 직접 만나보진 않았어요. 하지만 이제 앞으로 우리가 데살로니가 교회, 데살로니가 전서를 묵상하면서 쭉 보게 될 거예요. 야, 이 사람들이 얼마나 멋있는 사람들이었는가. 그 누구도 오해할 수 없도록 예수님의 삶을 본뜬 데살로니가 교회를 바라보며 우리가 지향해야 되는 교회의 모습이 너무나 분명해졌습니다. 말로만 믿는 척하며 그럴듯하게 포장되어 있는 교회가 아니라 복음을 진짜 삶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교회. 그 누구를 만나도 교회 다닌다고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교회 다니라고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우리 푸른숲교회 성도들을 보면 어, 뭐지? 왜 이 사람들은 뭔가 다르지? 어, 교회 안 다닌다고 말을 하는데 왜 꼭 교회 다니는 사람 같지? 왜 예수 믿는 사람 같지? 그런 의문점을 들게 만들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왜 저렇게까지 저들은 일을 하고 왜 저렇게까지 저들은 사람들을 섬길까? 왜 끝까지 저 사람들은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들일까? 뭘까? 도대체 저 사람들에게 도대체 뭐가 있을까? 하는 그런 질문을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과연 그런 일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근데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고 힘들고 어렵지만 그런 일이 일어나게 만드는 것이 복음입니다. 절대로 복음을 착각하지 마세요. 복음은 그런 겁니다. 복음은 나만 구원하는 능력이 아니라 나를 통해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반드시 삶으로 움직이고 드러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너나들을 시작했고 썸데이를 시작했고 지금 청만세와 함께 하나가 되어서 새롭고 더 큰 청만세의 놀라운 사역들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영이, 한치미, 예진이, 수영이는 저는 이들을, 저는 저 친구들을 단순한 성도로 보지 않아요.
그냥 같이 사역자로 보고 있습니다. 같이 함께 믿음으로 일하는 동역자로 보고 있어요. 언제든지 일을 맡기면 할 수 있는 그런 동역자 관계로 저는 저 친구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만나서 끊임없이 믿음으로 일하고 사랑으로 섬기고 소망으로 인내하면서 우리 매일매일을 같이 함께 살아가고 있어요. 심지어 제 와이프보다 더 많이 봐요, 쟤네들을. 매일 출근하니, 매일 보니, 일주일 중에 칠 일을 보고 있으니 진짜 이거. <laughs> 그래서 우리 교회는 반드시 삶으로 움직일 수 있어야 됩니다. 삶으로 드러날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청년들이 먼저 움직이겠습니다. 어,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이 말씀으로 우리가 고백하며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교회를 교회되게 하고 예배를 예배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함께 우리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안에 소원을, 마음을 품게 하신 그 하나님을 붙잡고 갈 수 있어야 됩니다.